예.
이쪽 가운데로.
여기 가운데서.
자, 참가상 김민성 학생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잘했어요.
박수. 자, 다음 이하늘. 이하늘.
이하늘.
선생님 조금.
이하늘. 하늘이 오세요. 하늘아 이리 와.
하늘아, 하늘이 잘했어요.
단체 사진도 찍어야 돼요. 예, 예. 그 단체니까 야 뒤에 가 있어. 하늘아.
이쪽에 와 있어.
오케이, 그다음에 특별상 김효은 북꽃반. 북꽃반 김효은.
효은이 동생도 다 나오고. 효은이 동생 다 있을 걸 선생님? 상품은 다 있고 저거 효은이가 뭐야? 선생님 무슨 상?
특별상.
특별상 하나고 그 상품. 상품도 다 있지 않아? 효은이 거랑? 다 있어요. 네, 효은이, 효찬이 다 있을걸? 효은이. 효은이. 그 다음에 효빈이. 효빈이. 4개 주시면 돼요. 근데 이거 안 주시죠? 효빈이. 그 다음에 여기 다 선생님 특별상. 기찬이가 누구야? 기찬이. 이훈이 거. 그 다음에 또 하나 없어요, 선생님. 자, 축하드립니다.
자, 박수 부탁하게요. 자, 제가 있고. 다음에 장려상입니다. 장려상. 김소은. 김소은 학생. 장려상 김소은.
장려상.
이쪽.
이쪽에 오세요.
자,
네, 김소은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소은이 저쪽 선생님 같이 서서 사진 한번 찍고 가.
축하드립니다. 이쪽에 한번 사진 찍을까? 어떤 상이요? 축하드립니다. 네, 이쪽에.
김소은.
그다음에 장려상 유장원, 장원아.
장원이 상품권이 있죠?
그다음에 김재현.
장원이 옷도 벗었구나. <laughs> 저기 하다가 축하드립니다. 예, 장원아 이따 동생 거 참가상도 이따 알았지? 이쪽에 가서.
그다음 김재현, 재현.
김재현, 그리고 축하드립니다. 상품도.
자, 다음에는 동상입니다. 동상 김민지.
<laughs> 자, 김민지 축하드립니다.
네, 김민지. 포토타임을 좀 주세요, 선생님.
네.
동상 추현우.
현우야 축하해.
저 옆으로서 옆으로.
선생님만이구나. 아, 추현우 축하드립니다. 여기 작가 이것도 네.
포토타임.
한꺼번에 찍으면 돼.
아, 금상인데 금상은 이사님.
아니 왜 저기 동상 예지도 있는데 예지 아직 안 하죠.
이사님.
김예나. 예나 축하드립니다.
포토타임, 포토타임.
네. <laughs> 다음에
김혜지.
축하드립니다.
죄송한데요.
현우
그래서 누구예요? 오수진.
여기 잠깐 계시다가 저희 이사장님도 같이 해주세요.
오수진 나오세요. 오수진.
금상이랑 대상.
같이.
특별상.
네.
오수찬. 예, 먼저. 오수찬. 찬이 형이지. 오수찬이 동생. 아, 수찬이가 동생.
그다음에 오수현.
축하드립니다. 오수현 축하드립니다. 이쪽에서 사진 계세요?
다음에는 내가 cordless 마이크를 가지고 올게.
네. <laughs> 네.
나한테 있으니까.
또 아직 안 받. 금상 에이리.
왔어요?
요 가운데로 와주세요.
네.
가운데.
수상은
그 앞에 서주세요.
은상 안 부르셨다고? 아니, 금상. 금상 해주시면
제가 이거
금상 김해 에이리로.
사장님.
이사장님이 금상. 아니.
또 하나 있어요. 금상 또 하나 있어요. 자, 포토타임 가지시고. 포토타임, 포토. 자,
못 알아듣잖아.
아저씨하고 잘 한번 찍자. <laughs> 이쪽으로.
포토타임은 한국말로.
얘랑 이쪽 봐.
사진.
저희 아이들 두 명. 얘랑 선생님 옆으로 서.
예, 부를게요.
지금 가까이 안 서려고 하는 것 같아.
사장님 옆에.
누구죠?
유선미. 비디오 잘 봤어. 축하합니다.
네.
응. 태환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태환.
이쪽으로 좀 오세요.
사진 받고 앞을 보고.
태연아, 여기 봐.
앞을 보고 같이 포토 타임. 오케이.
축하드립니다. 알겠습니다.
동상 박현우. 박현우.
동상 축하드립니다.
저 인기상. 인기상 애규원.
와!
규현아, 여기 봐. 규현아, 여기 봐.
은상 김애원. 한 해바라기 봐. 은상, 은상. 자, 앞에 보고 사진 같이 나눠 사진 찍고.
예.
찍고요. 그다음에 은상 이미가.
축하드립니다. 네, 아우 춤.
금상 대상 빼고 다 받으셨죠? 다 받죠? 자, 이름.
여기 하윤이.
하윤. 이하윤. 오케이, 이하윤. 은상. 자, 은상 이하윤.
축하드립니다.
하윤아, 하윤아, 여기 봐.
자, 사진 찍고.
이쪽 한번 보자. 한번 찍자. 네.
다 받으셨고 금상하고 대상만 지금 남았죠. 자, 그러면은 금상. 금상. 상 받고 상 많이 받아서 사진 찍고.
볼까요?
그러면 마지막 대상 이국자 이사님이 하시고 대상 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김엘리.
여기서 앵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옛날에 앵콜 해야 돼. 여기서.
그래, 여기서 앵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야 돼요.
자, 사진 찍고.
마이크가 없다.
앵콜 송. 앵콜 춤.
노래 불렀어?
아니, 너 춤췄어. 무반주.
보고 싶은 분은 우리 그 한국학교 홈페이지 다 있죠?
네, 유튜브에 있어요.
유튜브에 있으니까 그거 한번 보세요.
라이브 올라가 있어요. 해주시고 좋아요 like 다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 됐죠? 그럼 단체 사진 아, BTS.
아니야, BTS.
BTS 상. BTS. 이하윤, 유장원. 유장원. 장원이 다시
장원이 나오세요.
김혜지. 예지.
이거 맞죠?
네, 네.
이하윤.
예지야, 가만히 있어봐, 잠깐만. 거기 서 있어봐.
우리 하윤이 거 또 한 명.
장원이.
장원이.
같이 인사 한번 하고. 차렷 들어가세요.
2등 김재현, 이가람. 김재현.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요즘 자주 뵙고 있습니까?
이가람. 자, 1등은 2명입니다. 1등 2명. 두두두두두두 해야 되나? 유하늘, 김애나. 유하늘.
방탄소년단.
김애나.
이게 뭐죠? BTS라고.
시상식은 다 마쳤는데 안 받으신 분 없죠? 자, 그러면 단체 사진 찍고 시상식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 붙어서 좀.